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기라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늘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13장 1절로 18절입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clears throat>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clears throat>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 거짓 선지자 그리고 우상을 섬기게 하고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하려고 하는 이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잘 분별하고 뿌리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혹을 당하면 미래가 없어집니다. 신앙의 미혹이 어떤 형태로 다가오는지를 말씀하고 있고 또 어떻게 뿌리칠 수 있을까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상숭배 유혹은 날마다 찾아옵니다. 때로는 신앙의 회의를 느끼게 만들기도 하고 또 사단이 이단이나 이런 잘못된 사람들을 통해서 회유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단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내가 뭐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 라든가 자꾸만 내가 하는 이 봉사나 신앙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한다거나 뭐 다른 방식으로 하도록 싹 이렇게 회유를 한단 말이죠. 또 선동을 하거나 소문으로 또 다가옵니다. 옛날에 다미선교회 그 예수님 재림하는 날짜 막 이런 걸 가지고 막 한때 사회 전체 선동을 일으키고 막 10월 며칠 날 몇 년 몇 월 며칠 막 예수님 오신다 이래가지고 소문으로 그렇게 합니다. 유혹의 목표는 뭐냐면 믿는 자들을 미혹시키고 예수님께로부터 돌아서게 하는 겁니다. 배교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완전히 진멸해라. 하나도 남기지 말고 싹 다 진멸하라고 하신 이유는 이 미혹과 배교를 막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고, 심판할 때에 조금이라도 뭐가 남겨두면 요 불씨 하나쯤 했는데 그 불씨가 나중에 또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산을 다 태우듯이 불씨 하나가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미혹할 여지를 남겨두지 말라고 이제 앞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 미혹하는 주체가 자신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일 수가 있고, 거짓 선지자죠. 가족 중에 그렇게 또 다른 신을 섬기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오늘날 뭐 다른 이단 얘기하면서 어떤 거 하면은 대번에 알지요. 그러나 지금처럼 그런 거는 아니지만 돈이나 명예나 권세나 이 세상에 어떤 더 좋은 눈에 보이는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섬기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가족에서 성읍으로 확산되죠. 어떤 성읍에서 불량배가 일어나가지고 막 성읍 전체를 깨고 그 성읍이 물들면 그 성읍 전체를 불살라 없애버리라. 그렇게까지 구약시대 때는 무섭게 죄의 어떤 요소들은 아예 딱 뿌리채 끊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더 본격적으로 본문을 생각해 보면 거짓 선지자의 선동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미혹합니다. 지금 우리 같으면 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뭐 그 다음에 여호와의 증인부터 해가지고 이런 이단들이죠. 그 다음에 바알 선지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서 일어난 이 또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오늘 말씀은 이 가나안에 있던 선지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내에서 어떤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일어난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알지 못했던 신들을 섬기도록 선동합니다. 이적과 기사를 앞세워서 종교심을 공략하고 호기심과 욕심을 부추깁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이 선지자는 오늘날로 하면 이단이라 그랬는데 이단이라기보다는 제가 그건 좀 실수를 했고요. 이스라엘 안에서 일어난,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 안에서 일어난 거짓 선지자입니다.
물론 이제 이런 이단들도 기독교 안에서 처음에는 시작됐죠. 뭐 안식교라든가 여러 가지도 이제 기독교 안에서 일어나긴 했으니까 또 그 말도 전혀 틀리진 않습니다. 아무튼 이적을 막 행하면서 뭐 다른 신을 섬기자 하니까 이적만 보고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맞느냐 이걸 잘 분별하면서 현혹되지 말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적에 선행되어야 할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과 반대되는 것을 얘기하면서 이적을 행한다. 왜냐하면 사단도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상당히 이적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당히 능력이 있어서 기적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적만 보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족의 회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는 일을 방해한다면 누구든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외인의 다른 사람의 선동보다도 잘 알고 있는, 그러니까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를 넘어뜨려요. 뭐 사단도 이 지혜를 쓰기 때문에 저 뭐 어디 미국에 있는 사람이 나를 어떻게 넘어뜨리겠습니까? 뭐 요즘 전화도 있고 팩스도 있지만 그거 가지고 보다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를 썩나게 하고 내 어떤 약한 부분을 딱 건드리거나 유혹해서 가까운 관계에서 자꾸만 이 뭔가가 유혹이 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혹일수록 뿌리치기가 또 더 힘들죠. 가장 친하고 가장 관계가 되어 있는데 또 우리나라 사람은 정에 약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약해지기 쉬운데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동체로서 이제 또 유혹해 옵니다. 성읍 전체가 가담한 것도 아니고 단지 배교자 한 사람이 사람들을 우상숭배로 미혹한 것뿐인데도 성읍 전체의 책임을 물어서 진멸하게 하십니다. 왜 그 불량자 한 사람이 우상숭배 미혹하게 한 거를 여러 사람들이 그 성읍이 묵인했느냐 이거지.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우상숭배를 허락한 것이나 마찬가지고, 그렇게 되면 이 성읍은 우상숭배에 물들어서 이걸 또 허용하면 다른 성읍 전체로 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죄의 속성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지만 그 속에 있는 그 원리, 큰 원리를 보면 죄는 얼마나 전염성이 강한지, 우상숭배의 이 유혹이라는 것은 얼마나 전염성이 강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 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았지만 천국 갈 때까지는 아직까지 우리 속에 잔존하는 죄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이 죄의 세력이 우리를 삼킬 수 있는 그 위력이 강한지, 우리는 죄에 또 얼마나 약한지를 잘 알고, 우상숭배의 위험한 것은 한 사람의 우상숭배가 독초처럼 이스라엘 전체에 퍼져서 위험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라, 타협하지 말뿐만 아니라 묵인해서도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면의 소리든 내 속에서 들려오는 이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섬기려고 하는 것, 거짓 선지자들의 선동, 배교한 가족들의 회유, 또 성읍의 소문, 그리고 다른 신을 섬겨보자고 하는 어떤 한 사람의 목소리, 이런 거에 맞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는 이 말씀은 악한 영들이 강하게 유혹하고 미혹하면 이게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순종해서 정말 내 속에 인격화되어 있는 말씀, 체질화되어 있는 말씀이 되어야 사단과 이 이단의 영, 미혹의 영들이 공격해오는 것을 능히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어야 될 소리가 있고 닫아야 될 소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늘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고 기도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깨어있고 늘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가 깨어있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또 우리를 꽃세움 주의 가운데서도 기도의 자리로 나와 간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를 품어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가 점점 힘을 잃어가는 이유는 보이지 않는 이 세상 헛된 신, 세상의 물질신, 그리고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이 사단의 회유, 보이지 않게 우리의 내면 속에 우리의 탐욕을 이용해서 뜨겁게 헌신하던 우리의 열심이 식어지게 하고 또 한국교회를 이렇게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에 창념하지 못하게 하고 정말 모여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헌신하는 일꾼들을 자꾸 사라지게 만들며 신학교에 가는 신학생들이 줄어들고 기도하는 자들이 줄어들고 모임이 줄어들고 예배의 뜨거움과 또 예배 자리에 나오는 자들이 줄어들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상 속에서 우리가 경성하여 깨어 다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를 회유하고 우리를 미혹하는 영의 세력들이 한국교회에서 쫓겨나고 물러가도록 한국교회에 다시 기도운동이 일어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말씀운동이 일어나고 전도운동이 일어나도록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전도축제에 함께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물질로 또 하나님 앞에 마음 성품 다하여 이 전도에 몸부림치며 하나님께서 한 사람 붙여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헌신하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며 또 교회학교를 기억해 주시고 또 일꾼 투표가 4월 달에 있습니다. 하나님 학습 세례를 또 4월 달로 미루어 교육하고 있습니다. 교육받는 우리 새가족들이 잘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거듭나며 믿음이 말씀 안에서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꽃샘추위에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